안녕하세요. 퀵데이터 김동현입니다. 어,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계속 매개효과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먼저 간접효과라는 것을 좀 볼게요. 많은 논문과 많은 연구자마다 간접효과를 혼용해서 사용하는 이제 경향이 있죠. 그래서 매개 변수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매개 변수가 있을 때 없을 때를 비교해서 매개 변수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이제 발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매개 변수를 추가로 우리가 투입해 보면서 기존의 직접 효과가 약화되거나 어, 더 이상 유의하지 않을 때 매개 변수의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표에 보듯이, 그림 보듯이 독립변수가 종속변수한테 가는 게 이제 A, 독립변수와 독립변수가 매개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게 B, 매개변수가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게 C다. 그래서 A를 우리가 직접 효과라고 하고요. B와 C를 우리가 간접 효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총효과는 직접 효과와 그 간접 효과의 이제 합의 관계인데, 여기서 이제 그 총효과를 구할 때는요, 간접 효과를 B와 C의 곱의 관계로 이제 해서 직접 효과 A와 이제 더해서 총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매개 효과와 간접 효과는 이제 근본적인 이제 개념적인 차이가 있는데, 아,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매개효과 검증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 인과관계에서 매개변수가 관계를 설명하는데 어, 필요성과 중요성의 여부를 어, 검증하는 거다. 그리고 간접효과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직접 효과 여부와 관계없이 독립변수가 매개변수를 경유해서 종속변수에 미치는 영향까지를 포함한다. 그래서 총효과가 있을 때 매개효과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총효과가 없을 때 간접효과라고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라는 것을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소벨테스트, 이제 매개효과 분석에서 소벨 테스트를 이제 알, 아, 그 살펴볼 텐데요. 이 소벨 테스트는 동, 그 독립에서 매개 변수, 매개 변수에서 종속 변수로 가는 각 그 회귀 계수값의 곱의 통계적 유의성을 검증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수 곱의 검정이라고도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벨 테스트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요. 먼저 인터넷에서 소벨 테스트 statistic을 먼저 검색을 해보시면, 뭐 calculator 이렇게 소벨 테스트 계산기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면 무료로 창이 떠요. 이런 창이 무료로. 그래서 바로 그냥 숫자만 입력하면 됩니다. 자동 계산을 해요.
그래서 소벨 테스트는 매개 변수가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론과 케니의 매개효과 분석은 매개 효과에 대한 통계적 검정 결과를 제시하지 않기 때문에 매개 효과가 있다 없다를 확인한 후에 그 다음에 소벨 테스트를 이용해서 통계적 유의성을 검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쉽게 얘기하면 바론과 케니의 매개효과 분석의 검정력을 높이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얘기하면 바론과 케니의 매개회귀를 했잖아요. 매개 효과 분석을 했잖아요. 그럼 소벨 테스트는 그냥 쌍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따라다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냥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한번 볼게요. 그 결과를. 네, 그 지금 보면 매개 효과 그 검증을 위한 이제 소벨 테스트 결과인데, 전 시간에 했던 그 바론과 케니의 회귀 분석 그 결과값 그 표 그 그대로 이제 우리가 갖고 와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일 번이라고 써있죠. 동그라미 일 번. 이건 뭡니까? 저 독립변수가 매개 변수한테 미치는 영향이죠. 그러니까 부모 지지가 자아존중감에 미치는 걸 이제 먼저 우리가 단순 회귀 분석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다음 그 세 번 동그라미 삼이라고 돼 있는 거, 이게 삼 단계에 있는 겁니다. 삼 단계. 삼 단계를 우리가 위계적 회귀 분석한다 그랬잖아요. 이, 이 단계, 삼 단계를 같이 투입해서. 그래서 표에는 모형 일, 이지만 실질적으로 일, 이가 아니라 이 단계, 삼 단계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전 시간에. 그래서 지금 그 소벨 테스트 검증표를 보면요. 인디펜던트가 있고 mediator가 있고 dependent, 이렇게 독립, 매개, 종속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A라고 돼 있는 거 있죠. 이 A라고 돼 있는 거가 일 단계에 단순회귀 분석한 비표준화 계수값, 그러니까 부모 지지와 자아존중감, 독립변수와 매개변수 단순회귀 분석으로 한 거, 거기에 비표준화 계수값 영 점 구육이를 A에다 넣고요. 그 다음 B, 매개 변수와 종속 변수한테 들어가는 그 B, 이거는 삼 단계, 그러니까 모형 이죠. 그 두 번째 분석하는 거, 위계적 회귀 분석으로 한 거, 거기에 자아존중감 매개 변수 영 점 사육이가 있죠. 그걸 입력하는 겁니다. A, B에다가. 그 다음에 에스이에이는 표준 오차예요. 그래서 그 A에 대한 표준 오차 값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까 다시 부모 일 단, 그 동그라미 일 번 일 단계에 있는 영 점 구육이 옆에 보면 표준화 오류 있잖아요. 영 점 영사사 그걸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에스이비는 그 삼 단계 다시 영 점 사육이, 아까 자아존중감 그 비표준화 계수값이 영 점 사육이었잖아요. 그 옆에 표준 오차 영 점 영오사 이걸 입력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calculator를 누르면 바로 자, 그 계산이 된다. 그래서 그 이렇게 이제 해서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이 소벨테스트 옆에 보면 그 값이 나와 있잖아요. 소벨테스트 statistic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 점 구육오보다 커야지만 P 값이 영 점 영오 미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 점 구육보다 크게 나왔죠? 지금 이 검증 결과에서도. 그 다음에 two-tailed probability라는 것은 양측 검증의 이제 양측 유의 확률인데 유의성 여부를 확인할 때는 영 점 영오 미만으로 나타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뭡니까? 값이 좀 이제 영 점 영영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영오 미만이죠. 그래서 자아존중감이 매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어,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어, 이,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독립변수, 매개변수 모두 연속형 변수일 때, 지금 이거 우리가 사용한 거는 리커트 척도로 연속형 변수로 사용한 거예요. 이럴 때는 상관성에 의해서 다중공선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다중공선성 문제가 너무 심각할 때, 막 그 브이아이에프 값이 십 넘어가고 막 어 이렇게 아 십까지 넘어가면 일단 다중공선성이 너무 시- 있어서 안 되고, 뭐 좀 과하다, 뭐 칠, 뭐 팔, 뭐 이렇게 나온다. 혹은 상관계수 값이 뭐 영 점 팔 이상으로 막 나왔다. 그럴 때는 어 우리가 이제 그 비표준화 계수값 말고 옆에 보면 표준화 계수 베타 값 있죠. 이걸 사용할 수도 있어요. 단 연속형 변수일 때만. 자, 다음으로 이제 프로세스매크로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건데요. 이 프로세스매크로는요, 간접 효과에 대한 가정 없이, 그러니까 간접 효과에 대한 가정이 없어요. 비모수적 반복 표집 기법으로 진행하는 bootstrapping 방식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표본 분포 형태에 대한 그 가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검증력이 우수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각 매개 변수의 그 개별적인 간접 효과의 통계적 유의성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ootstrapping, 그 bootstrapping 방식은 어, 프로세스 에스피에스에스의 프로세스매크로 외에 뭐 아모스의 구조방정식에서도 다 bootstrapping 방식으로 매개 효과를 어, 검증합니다. 그래서 정규 분포를 가정하지 않고 현상을 반영하는 이제 bootstrapping을 이용하는 거고, 통합적으로 매개 변수의 유의성을 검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바론과케니는 단순 회귀 분석 한 번 하고 또 다시 회귀 분석도 열어서 이 단계, 삼 단계 위계적 회귀 분석 이렇게 두 번 하잖아요. 그런데 이 프로세스매크로는 한 번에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프로세스매크로는 이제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아이비엠 에스피에스에스에 가서 설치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에스피에스에스를 이제 할 때 여기서는 우리가 뭐 부모 지지, 변수명 이런 거 썼잖아요. 그런데 이 프로세스 매크로는요, 영문 여덟 자까지 인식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영문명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 지지를 영문명으로 바꿔야 되는데 여기 예시에서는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알아보기 쉽게 독립변수를 X라 해놓고 언더바 해놓고 parent, 그 다음에 M, M은 이제 매개 변수라고 칭해서 이제 우리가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M, 그리고 ego, 그 다음에 종속 변수로 Y 이렇게 해놓고 학교 생활 적응을 그냥 스쿨, 이래서 여덟 자 안에 범위대 알아보기 쉽게. 그래서 뭐 한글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부모 지지 그러면 B O M O, M U 뭐 이런 식으로, B U M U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부, 아 뭐래 <laughs> B U M O 뭐 이렇게 해서 부모 나만 알아볼 수 있게 그냥 그 발음대로 이렇게 영어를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건 본인이 연구자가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되죠. 나중에 논문의 표 양식에는 이제 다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 예시 모형 있잖아요. 이 삼각형 모형. 이게 가장 기본적인 그 매개 변수, 매개 효과 모델이잖아요. 그런데 프로세스 매크로는요, 모델 번호를 전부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모델이 프로세스 매크로는 그 프로세스 매크로에서 제공하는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 구십육 개인가 구십 몇 개의 그 모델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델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 일 번은 아주 그 조절 효과죠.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에 미치는 조절 효과. 그래서 뭐 이렇게 다 생략하고 지금 현재 이제 모델 칠십육까지 제가 그려놨, 그려놓은 건 아니고 이제 갖다 놨는데 모델이 상당히 많죠. 우리가 매개 효과, 뭐 조절 효과 이런 그 연구 모델이 상당히 많은데 지금 우리 거는 뭡니까? 모델 사 번에 해당되는 모델, 모델이에요. 그래서 모델 사라는 걸 꼭 분석 전에 모델 사라는 걸 꼭 클릭을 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다른 모델을 집어넣으면 엉뚱한 결과가 나오고 결과 분석이 안 되겠죠. 그래서 꼭 모델 사라, 우리는 우리 모델은 모델 사다, 이걸 꼭 확인해야 됩니다. 자, 프로세스 매크로 검증을 이제 똑같이 그 한 번에 다 투입시킨 거예요. 독립변수, 매개변수, 종속변수를 한꺼번에 프로세스 매크로에 이제 영문명으로 바꿔서 다 투입시켜서 그냥 결과 축 나와요. 어, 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처음 나온 게 어, 일 단계 부모 지지가 자아존중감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거는 에스피에스에스의 그 회귀 분석처럼 표로 깔끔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어, 꼭 무슨 명령문처럼 이렇게 쭉 나와요. 출력이. 그런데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아, 도대체 이게 뭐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프로세스 매크로 출력 데이터를 보면 뭐 전부 다 뭐 어디 코딩한 것처럼 나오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냥 바론과 케니의 매개회귀 분석과 값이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옆에 이렇게 회색 음영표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전 시간에 계속 보던 그 바론과 케니의 회귀 분석 값이에요. 자, model summary 지금 M ego라고 돼 있잖아요. Outcome 거기에 밑에 M ego 제가 좀 더 크게 키워놨잖아요. 검은색 글씨로 M ego. 이게 자, 아, 자아존중감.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 그 밑에 보면 X parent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독립변수. 그래서 부모 지지가 자아존중감에, 존중감에 미치는 영향을 먼저 보는 거예요. 그 바론과 케니와 같죠. 처음 일 단계가. 그래서 거기에 그, 그 model summary에 보면 R, R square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한번 보세요. 영 점 팔사공칠, 영 점 칠공육팔 나왔는데 우리가 전에 했던 회귀 분석 표를 보면 영 점 팔사일, 영 점 칠공칠 반올림, 올림 해석, 반올림 해석 같죠? 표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모델 밑에 보면 또, 아, 또 옆에 MSE, F, 디에프원, 뭐, 뭐 자유도 일, 이, 그 다음 그 유의확률 뭐 이런 게 다 나오잖아요. 지금 제가 그 회색 음영표에 다 동일한 거를 다 체크를 해놨어요. 한번 보시면 똑같아요. 바론과 케니의 위계적 회귀 분석과. 그 다음에 또 모델 밑에 박스 그 보면 constant 상수 돼 있고 X parent가 부모 지지죠. 또 밑에 한번 보세요. 똑같이 나오죠. 맞죠? 그런데 어? 엘엘씨아이, 유엘씨아이 이게 뭐지? 이건 좀 이따가 신뢰 구간인데 이건 좀 이따 설명하고 여기서는 뭐 지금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 그런데 잠깐만, 제일 중요한 베타 값이 없는데? 물론 단순 회귀니까 베타 값이 뭐 아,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이거를 논하기보다는 베타 값이 없네요. 근데 밑에 또 마지막에 보면 그 X parent에서 영 점 팔사공칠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베타 값이에요. 자, 됐죠. 그래서 일 단계 이걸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 어, 이 단계, 삼 단계인데 지금 밑에 보면 약간 이제 바뀌어서 나왔어요. 그, 저, 회귀 분석, 우리가 위- 그 바론과 케니의 회귀 분석과 프로세스매크로의 그 결과가 순서만 바뀐 거예요. 이 단계, 삼 단계가. 그런데, 어, 우리가 독립변수를 처음에 뭐 이렇게 본다 그랬잖아요. 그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 아, 매개변수에 미치는 거 먼저 본다고 그랬고 이렇게 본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걸 먼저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논문들도 있어요. 뭐 아무튼 어쨌든 많은 논문들은 어쨌든 우리가 아까 전에 계속 설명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많이 쓰지만 거꾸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를 먼저 보는 그런 어, 바론과 케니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이 단계, 삼 단계도 보면 똑같아요. 모형 일, 이, 모형 일, 이지만 실질적으로 이 단계, 삼 단계죠. 빨간색으로 된 거가 똑같이 R, R과 R제곱 값에 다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여지는 표 보면 ANOVA 옆에 또 엠에스이, F, 디에프 원, 디에프 투, P, 이 P 값이 전부 다 회색 음영표와 어, 동일하게 들어가 있죠. 다음 또 표를 보면 어떻습니까? 역시나 그 각 그 이 단계, 삼 단계에 있는 프로세스 매크로의 값과 어, 바론과 케니의 회귀 분석한 그 음영표와 값이 똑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면 베타 값은 없지만 그 모델의 S, 그 프로세스 매크로의 모델에 있는 거기에 베타 값은 없지만 밑에 보면 어, 베타 값이 있죠. 빨간색으로 제가 해놨죠. 그래서 그 베타 값이 또 있다. 그래서 나중에 논문을 표를 논문용 표를 만들 때는 뭐 그 해당 학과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이제 뭐 선행 연구들에 대한 그 표를 보면서 참고해서 이제 우리가 기술하면 되겠죠. 표는. 그러고 나서 이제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이거는 지금까지 바론과 케니와 비교를 한 거예요. 그 출력 결과와. 근데 최종적으로 프로세스 매크로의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표예요. 지금 보세요. 그 토탈 이펙트, 이게 총효과잖아요. 그 다음 밑에 보면 다이렉트 이펙트 영 점 삼칠구사가 있죠. 그러면 그 총효과 영 점 팔이사공에서 직접 효과 다이렉트 이펙트가 영 점 삼칠구사죠. 감소했죠. 팔이사공에서 삼칠구사로 감소했죠. 이럴 때 매개 효과가 일단 있다고 보는 겁니다. 프로세스 매크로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또 박스를 쳐놨는데 그 이펙트 그 영 점 사사육이라고 있죠. 이건 이제 간접 효과예요. indirect effect는. 거기서 보면 그 영 점 사사육이라고 처음에 돼 있는데 이건 간접 효과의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BUT 뭐 S 있는데 이 표준 오차는 뭐 크게 고려할 사항은 아니고요. 그 옆에 보면 BUT 엘엘씨아이, BUT 유엘씨, 유엘씨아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은 이제 신뢰 상한, 신뢰 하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표에 보면 영 점 삼이삼구에서부터 영 점 오칠일삼이네요. 유씨엘아이가. 그래서 오차를 고려할 때 산출될 수 있는 수치가 영보다 크다는 것으로 간접 효과가 정적으로 유의하다는 뜻입니다. 즉, 더 쉽게 얘기하면 영을 포함하면 안 돼요. 영을 포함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플러스와 플러스인데 플러스와 마이너스면 넘어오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넘어오면서 영을 포함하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유의, 그, 어, 효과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그 엘엘씨아이가 유씨엘아이랑 유엘씨아이, 유엘씨아이랑 그러면 신뢰 구간 상하한 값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그럼 이건 뭐예요? 영을 포함 안 하죠. 그런데 마이너스니까 부적인 효과가 있다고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판단은 이 지금 이걸로 어, 더 중요하게 매개 효과를 판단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야, 프로세스 매크로만 딱 쓰니까 나중에 쓸 말도 뭐 이렇게 많이 없고 표도 너무 좀, 아, 너무 적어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바론과 케니 회귀 분석을 한 다음에 일 단계와 삼 단계의 표를 이 단계는 일단 생략하고 뭐 너무 많으니까 일 단계와 삼 단계의 표를 집어넣고 마지막에 지금 프로세스 매크로의 이 표, 그 이 마지막 그 검증 요거를 집어넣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통계적 유의성 검증까지 한다 라고 이제 또 해요. 그러면 소벨테스트 같은 건 필요 없겠죠. 이 프로세스 매크로랑 바론과 케니를 추가로 한다면. 어, 그렇게 해서 이거는 뭐 연구자의 몫이고요. 뭐가 더 우월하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트렌드인 것 같아요. 트렌드는 뭐 프로세스 매크로가 조금 더 트렌드긴 한데 그래도 왜냐면 다른 거 없어요. 프로세스 매크로가 좀 더 늦게 나왔거든요. 그 헤이즈라는 유명한 아주 그 대단하신 분이 이제 만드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천십삼 년인가요? 그때 프로세스 매크로가 시작됐기 때문에. 근데 저 소벨 테스트나 바론과 케니의 그 매-, 매개 회귀 분석은 좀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 이때니까. 근데 지금도 많이 써요. 잘못됐다는 거 아니에요. 최신이니까, 그나마 최신이니까 프로세스 매크로가 조금 더, 어, 트렌디하지 않냐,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매개 분석 비교를 해보면요. 바론과 케니의 매개 효과 분석은 직접적으로 매개 변수의 매개 역할을 확인하기 어렵고 위계적 분석을 통해 간접적으로 매개 변수의 유의성을 측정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소벨 테스트는 직접적으로 매개 변수의 유의성을 확인할 수 있지만 유의성의 오차를 판단하지 못하고 정규 분포를 가정한 상태에서 분석을 진행한다는 한계점이 있다. 어, 또 프로세스 매크로, 정규 분포를 가정하지 않고 현상을 반영한 bootstrapping 방식으로 분석한다. 그리고 매개 변수의 개별 간접 효과의 통계적 유의성을 분석할 수 있다. 복잡한 모형에도 쉽게 적용하고 비모수를 가정하기 때문에 엄격한 검증 방법이고, 다만 부분 매개와 완전 매개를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매개 효과의 여부만을 검증하기 때문에 바론과 케니의 매개 효과를 함께 이용해야 구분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조금, 어, 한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매개 효과 분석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